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바로의 믿음입니다. 오늘은 출애굽 과정에서 열재앙이 내리는 하나님의 기적 앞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 바로의 믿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바로의 마음의 변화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바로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바로를 처음으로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어 광야에서 절기를 지키게 해달라고 요청하였을 때 바로의 첫 번째 반응입니다. 출애굽기 5장 2절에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이냐고 되물으면서 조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사실 바로가 하나님을 몰랐을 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애굽 왕은 애굽에 거주한 여러 민족들 중에서 특별히 히브리인들이 강성하였고 그것이 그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 시절에 궁궐에서 같이 자란 모세가 히브리인이었고 그리고 모세가 섬기는 자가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바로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몰라서 한 말이 절대로 아니라 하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한 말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내면에는 어쩌면 히브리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노예로 전락시킨 연약한 신으로 생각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열 재앙 중 첫 번째 재앙이 내렸지만 자신의 마술사도 이와 비슷한 행위를 하자 신경조차 쓰지 않는 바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7장 23절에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라고 합니다. 바로는 처음에는 철저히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나와는 상관없지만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으로는 인정하는 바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열 재앙 중에서 넷째 재앙까지 경험하고 난 이후에 바로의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은 아니지만 너희 하나님이라고 인정합니다. 출애굽기 8장 25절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한 바로의 모습입니다. 우박 재앙이 내린 이후에 바로의 태도가 또 달라졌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고 인정하였습니다. 출애굽기 9장 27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0장 16절에 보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득죄하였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함으로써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지만 여전히 나의 하나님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서 재앙이 무서워서 잘못했다라고 고백하였지만 여전히 나와 상관없는 너희 하나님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바로가 하나님의 능력에 백기를 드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열재앙 이후에 자신의 장자가 죽은 이후에 모세를 불러서 한 말입니다. 출애굽기 12장 31절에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매. 여전히 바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자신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백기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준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과 대항하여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있었지만은 열재앙이 내린 이후에는 자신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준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바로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단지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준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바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난 줄을 알고 자신이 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었을까 자책하며 병거 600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앞에 두려워서 어쩔 수 없이 풀어주기는 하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다시 추격하는 모습을 하고 만 것입니다. 바로의 신앙에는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바로는 분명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있었고 자신의 죄도 인정하고 고백하였지만 그리고 마침내 백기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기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바로의 신앙에는 무슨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의 신앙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으로 인정을 하기는 했지만 모든 신 중의 신이시며 창조주요 구속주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당시 애굽은 다신교 국가였습니다. 많은 신들을, 잡신들을 섬기는 나라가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열재앙도 애굽인들이 섬기는 대표적인 신들에게 내린 재앙이었습니다. 결국 애굽에는 많은 신들이 존재하였고 많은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신들을 믿었고 바로 또한 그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하나님을 그 많은 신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홍해 기적을 베푼 그 의도를 설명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8절에 보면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런 홍해의 기적을 통하여서 애굽 사람들이 특별히 바로가 여호와 하나님인 줄, 많은 신들 중에 잡신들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창조주요 구속주요 유일한 신이시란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홍해의 기적을 베푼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국 바로는 하나님을 그들의 많은 신 중에 하나로 여겼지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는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바로는 결국 마지막 바닥까지 가고 난 이후에야 패배자의 모습으로 애굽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애굽은 세계 최강자의 자리를 빼앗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바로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역사는 다르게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바로가 하나님을 창조주요 구속주로 인정했다면 역사는 분명히 다르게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바로는 분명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두려워서 믿는 믿음이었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창조주요 구속주로 믿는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독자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의 믿음과는 너무나 대조되는 믿음입니다. 바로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의 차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 사람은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았고 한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도 서로 교제하지 않으면 제대로 알지 못해서 오해가 생기고 긴밀한 교제를 하면 서로 알기에 이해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삶을 통해 동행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믿음이었고, 그러나 그와 반면에 바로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가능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도 나의 매일의 삶을 통해서 그분과 동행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믿음이 바로의 믿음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을 믿게 하옵소서. 독자 이삭을 바치면서도 살릴 줄 아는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바로처럼 어리석게 믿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